안녕하세요. 저는 별명이 하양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오늘 액체괴물 만들기 할 거예요. 먼저 오늘은 잠시만요. 제 완성작이 이거예요. 이거 완성작. 완전 탱글탱글해요. 이게 좀 탱글탱글해요. 이거 물로 만든 건데 물을 살짝 묻어요. 이거 물기 이거 이렇게 살짝 묻어요. 집어넣고 하나 더 만들었어요. 오늘 제가 처음 방송하는 거라 이거 지금은 잘 안 떼져가지고 지금 잘 보이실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나? 이거 화면이 어두울 수 있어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지금 제가 노트북으로 이걸 하는 거라서 그냥 저는 얼굴은 안 보여드리고 됐습니다. 이렇게 살짝 할게요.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먼저 아이폼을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거예요. 이거 파랑색, 이거 형광이에요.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거는 하얀색이에요. 지금 그 반짝이가 섞은 거라 저는 한 조금만 <coughs> 이만큼만 할게요. 이거 이만큼. 저도 아주 쬐끄만 할 거라서 또 망칠 수도 있으니까 친구네 집에서 망치지는 않았는데 그냥 했어요. 통을 준비해주세요. 맞다. 먼저 아이폼, 퍼니폼 필요해요. 퍼니폼, 그 다음 통, 그 다음 커터칼, 커터칼 아니어셔도 돼요. 섞을 것, 그 다음 딱불 이렇게 필요해요. 네, 그럼 하겠습니다. 지금 친구네 집에서 오는 길이라 여기다, 아이고, 지금 물이 묻어가지고 됐어요. 그냥 할까요? 그냥 할게요. 먼저 이걸 이렇게 넣어주세요. 지금 물이 조금 있어요. 근데 물 좀 더 넣어야 돼요. 이걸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좀 이거 저는 약병 그걸로 한 5방울 넣을게요. 4방울.
됐다. 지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처가 잘 모르겠네요. 아, 맞다. 뭐라고 해야지. 어쨌든 저는 미닛미닛 하트입니다. 아, 맞아요. 빻을 거가 필요해요. 빻을 거는 저는 도구가 있어요. 퍼니폼도 되고 아이폼도 됩니다. 똑같으니까. 지금 목소리가 너무 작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크게 할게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텔레비 소리가. 지금 화면 어두워 이렇게 좀 됐죠? 이렇게 됐어요. 이거 어떻게 되지? 이거 잠시만요. 이거 끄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끄는 게 더 이렇게 됐어요. 저 한번 이거 바디워시로 만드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베이킹 파우더나 베이킹 소다로 하시죠. 지금 안 볼 것 같아요. 제 얼굴이 에이. 지금 토핑 쏟아져가지고 토핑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다 산 거예요. 천사물토가 있지만 잠시만요. 저는 그 좋은 불 뚜껑으로 빨게요. 아이씨. 아이고, 안 보일 것 같아. 이거 아이씨라고 했습니다.
제 목소리 좀 크게 할게요. 근데 크기가 안 나와요. 저는 저 엄마가 공부를 하고 있으셔서 좀 크게는 못합니다. 근데 목소리가 흐릿흐릿 할 수 있어요. 근데 물이 지금 너무 조금해요. 물을 더 넣을게요. 지금 좀 시끄러우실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우리 아빠가 좀 하셔가지고. 근데 저 이거 방송 이거 못하면요. 저 이거 진짜 못한 거예요. 저 만약에 소리 들리셔도 좀 무시하시고 그냥 하세요. 저 지금 이거 책상에서 지금 이거 도마예요. 플라스틱 도마. 음식 쓸 때 하는 거예요. 지금 좀 소리가 좀 들리죠? 이걸 끈적끈적 해야 돼요. 봐봐요. 이렇게 끈적끈적. 보이시죠? 아, 잠깐만. 줄기가 이렇게 쓰르는 거. 지금 안 보이실 것 같아요. 지금 좀 죽처럼 됐어요, 저는. 근데 저는 아이스마카롱님이 잘하신다고 인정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근데요, 불당님도 잘하시더라고요. 다른 분들도 다 잘하시는데, 근데 아이스마카롱님은 너무 많이 올리신 것 같아요. 근데 잘하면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. 아이고! 저 이거, 아이! 저 아까 출처가 누군지 모르신다고 제가 했죠. 저는 아마도 나이가 어려요. 지금 그 핑크라는 애가 있잖아요. 걔 좀 핑크라고 했어요. 저랑 그 좀 뭐 꽃무늬 옷이랑 걔 아마도 그게 출연됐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거 소질이 별로 없어가지고 소질이 있을 수도 또 이렇게 돼요. 저 얼굴 보이셔도 돼요. 저는 상관없어요. 출처가 있긴 한데 저라고 할게요. 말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저 말할 수가 있는데 저 몰라요. 저 잠시만요. 저 화면 밝게 좀 할게요. 저 보이시나요? 화면 밝게 못합니다. 지금. 이거 한 몇 분은 걸려요. 아이고, 제 얼굴이 보이네요. 이렇게. 너무 많이 했나?
그럼 제가 안 보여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끈적끈적함이 보여요. 이렇게 좀 실처럼 두껍게 하려고 싶은데, 두껍게 보이고 싶은데 별로 안 보여가지고 물 좀 더 넣겠습니다. 좀 아이폼, 이게 아이폼을 못 꺼낼 수도 있어요. 퍼니폼. 저는 그냥 아이폼을 퍼니폼으로 계속 그걸 하거든요. 저요, 이거 그거 강신 받고 싶어요. 한번 이거. 저 한번 강신 좀 이따가 해보겠습니다. 근데 못할 수도 있어요. 이제 저 아이폰 건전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아이폰 건전해보겠습니다. 아이폰 건전했는데 이거 안 건조되셔도 돼요. 근데 제가 재생 모드, 이거 빨리 가는 걸 잘 몰라가지고 멈추는 것도 모르고. 저희 애들은 거의 아이스, 그 뭐지? 그 아프리카 TV로 하더라고요. 이렇게. 아프리카 TV. 이렇게 됐어요. 네, 진행. 근데 저 지금 아이폰이 써가지고, 거의 이제 있어가지고, 많이 있는 건 아니고. 근데 제가 아모스물 불이 없어요. 좋은 풀밖에. 근데 애들은 아모스물 불 자주 사더라고요. 근데 어디서 사는데 모르는데요, 또. 됐습니다. 저는 그냥 그만하고, 이제 딱풀 넣어보겠습니다. 진짜 이건 진짜 간단한 법이에요. 좋은 풀로 좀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엄마 아빠가 좀 뭐 상의를 하고 있으셔서. 근데 제 친구들이 이걸 해가지고 알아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덩어리가 되려고 하거든요. 이거는 그냥 별로 안 줘도 돼요. 이 풀을 이렇게 건져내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섞어. 그럼 덩어리가 나와요. 그럼 거기다 이렇게 계속 섞어. 그럼 이제 돼요. 이게.
지금, 그러면 그거 다 한 다음에 아이폼 건져내셔도 돼요. 근데 제가 아이폼을, 아이고, 아직 안 됐어요, 저. 이거 풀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다. 저 풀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화질이, 휴대폰 화질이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. 휴대폰 화질이 안 좋으면 저 이거 다시 찍을게요. 제가 이거 만드는데 아이폼 한 통을 썼어요. 안 묻어요. 물기도 안 묻어. 오늘 처음으로 물기 안 묻은 것 같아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풀 녹았나? 잠시만, 저 이거 빨리 숨겨야 돼요. 그럼 이상 이게 끝입니다. 미닛미닛 하트였습니다.